안녕하세요. 쪽집게 최보살입니다. 오늘은 다 이렇게 일생을 살아가면서 우리가 이런 경험 저런 경험 많이 하죠. 이런 인연 저런 인연 많이 있고, 다 부모 자식 간에도 인연이요, 형제 간에도 인연이고, 한 뱃속에서 태어나도 다 성격이 다 다릅니다. 또 살아가는 방식도 다 달라요. 그래서 우리가 살면서 다 원치 않는 일이 참 많아서 이렇게 힘든 고민이 있을 때 쪽집게 최보살 찾아와서 이렇게 상담을 많이 하시는데, 여러 선생님들 많이 또 이렇게 좋은 얘기도 많이 해주시지만, 오늘 쪽집게 최보살이 이제 지금 여름이 거의 끝자락이에요. 그래서 찬바람이 좀 이렇게 살랑살랑 아침 저녁으로 <clears throat> 불기 시작하면 그때가 벌써 추석이 다가왔고 곡식이 누렇게 익어가는 계절이 옵니다. 그래서 우리가 살면서 다 이때만큼은 한번 짚고 넘어가자 하는 차원으로 한번 이렇게 최보살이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이게 쥐띠, 띠를 가지고 얘기를 하려고 그래요. 쥐띠는 자수성가 하셔야 하는 분이 많고, 이 쥐띠가 내고집이 강하고 다재다능해요. 기술도 많고 손재주도 많고 말도 잘하고 또 다 좋은데, 이 쥐띠의 특징이 제일 뭐냐? 조심할 것은 여자를 조심하고 남자를 조심해라. 그래서 색을 조심하라. 그렇게 한번 찝어드리고요. 객지풍파를 많이 겪었기 때문에 빨리 그래도 성공을 하는 게 쥐띠의 특징이다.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토끼는 주변에 사람이 많은데 정작 내 주변에는 사람이 없는 경우가 많아요. 소극적인 토끼띠기 때문에 매사에 좀 이렇게 나서지를 않는 편이어서 항상 중은 가요, 토끼띠들이. 그런데 나서지 않고 나 혼자 아프고 나 혼자 결결결결결 시동 안 걸리는 오토바이처럼 항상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 많고, 또 살면서 내가 외롭기 때문에 어렵기 때문에 남들한테 내 마음을 비치지 않기 때문에 내가 나를 굴 속에 처박고 사는 것과 같다. 그래서 토끼띠는 저는 그렇게 말하고 싶어요.
좀 병도 자랑하면 약이 나오듯이 내가 좀 사람이 좀 살아가는데 이렇습니다. 내가 요즘 이래요. 친구야 내가 이래. 이렇게 하면서 살아가는 것이 저는 더 좋을 것 같고, 또 자신감이 좀 넘치는 그런 패기를 가지고 살으셨으면 좋겠다. 토끼띠 여러분들 전전긍긍 하시지 마라 하고 일침을 놓겠습니다. 또 이렇게 용띠입니다. 용띠들은 보면 인간의 덕이 적어요. 머리가 좋습니다. 머리가 좋은 반면에 인간의 덕이 적기 때문에 좀 인맥을 많이 쌓아서 내가 그 속에서 살아남기 위해서 사람들한테 많이 베풀지만 나한테 돌아오는 건 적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내가 많이 베풀어야 또 사람들이 나한테 좀 주기 때문에 베풀면 돌아온다. 언젠가는 내가 준 만큼 언젠가는 나에게 조금이라도 들어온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또 그 용띠 여러분들은 호롱박을 몸에다 이렇게 조그만 호롱박 있잖아요. 이렇게 지니든지 열쇠고리에 꽂아서 키고리를 꽂아서 이렇게 시골에 가면 많이 있잖아요. 그래서 호롱박을 지녀라 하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러면 나쁜 액운이 사라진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뱀띠를 말씀드리려고 해요. 뱀띠 여러분들은 이렇게 그 삼재의 영향이 있고 구설을 조심하라. 또 재간이 많고 재주가 많다. 뱀띠 여러분들은. 그리고 머리가 잘 돌아갑니다. 이 뱀띠 중에서도 을사생 뱀띠, 을사생 뱀띠 똘방지고 또 오뚜기 정신이 강하고 또 치고 빠지고를 엄청 잘해요. 그래서 죽지는 않는다. 항상 내가 죽을 꿈에 있어도 잘 일어나는 게 을사생 뱀띠다 하고 말씀을 드리고, 또 을사생 뱀띠들이 보면 올해 운이 들어왔습니다. 그렇지만 가정에서 조금 문제가 다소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가정 잘 관리하시고요. 또 몸수로 치고 나가는 삼재이기 때문에 금전으로는 덜 힘들지만 몸이 아파서 고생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 여름 언제? 음력 7월 8월을 조심하시라고 한 번 더 콕콕 집어드립니다. 을사생 여러분들 최보살이랑 친구 먹고 싶으면은 점을 많이 보시고 좋아요 구독 많이 눌러주시면 최보살이 친구로 받아드립니다. 또 말띠.
말띠년은 신축년이 굉장히 힘들어요. 말띠 여러분들은. 그래서 제가 말해드리고 싶은 거는 우리가 있잖아요. 힘들 때는 이래도 힘들고 저래도 힘들어요. 그래서 우리가 나갈 돈이 많으면 올해 어지간하면 다 해결을 하고 내년에 힘들지 않도록 미리미리 챙기시고 미리미리 어떤 서류나 돈 관계 미리미리 이렇게 오래 다 정리 정도는 어느 정도 돈을 다 갚을 수는 없지만 내가 쪼들리지 않도록 그렇게 준비를 하시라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말띠도 말띠 나름이지만 43살 무오생이 가장 힘들다는 거 한 번 더 콕콕 집어드리니까 무오생 여러분들 내년에 많이 힘들어요. 그러니까 더 궁금한 거는 찾아오셔서 또 상담을 받으시면 또 달라질 수 있다는 거 또 말씀을 드립니다. 양띠입니다. 양띠는 황소고집이에요. 자기가 그 고집을 한번 부리고 나면은 내가 이거다 하면 그걸로 딱 가버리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변함이 없어. 융통성이 적어. 그래서 이 양띠 여러분들은 굉장히 그 한번 그 마음 먹으면 올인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게 좋은 거면 괜찮은데 좋지 않은 결과를 가져올 수 있다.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양띠에서는 또 이 보면은 이 병으로 정신병, 신경정신과를 많이 다니시는 분이 많고 우울증, 공황장애를 앓고 계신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양띠 여러분들은 매사에 둥글게 둥글게 짝 아시죠? 편안하게 마음을 편안하게 먹는 게 좋고 많이 내려놨으면 좋겠고, 양띠 여러분들 양띠를 잘 생각해 보세요. 양을 동물 양을 생각해 보세요. 어느 정도 자라서 털이 겉에 있는 털이 더위를 막아주고 추위를 막아준답니다. 근데 이 털이 어느 정도 자라면 자꾸 잘라내고 벗겨내잖아요. 비유를 하자면 그러면 어떻게 돼요? 더울 때는 더 덥고 추울 때는 더 춥단 말이에요. 그래서 양띠 여러분들은 어느 정도 돈이 오르면 자꾸 한 번씩 자빠지는 경우가 있어요. 금전적으로 손해가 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2월과 11월생은 그게 더 강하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2월과 11월생은 내년까지 굉장히 힘들다는 거 한번 콕콕 집어드립니다. 양띠 여러분들은요, 또 그 내년에 또 그 잘못하면 관재까지 갈 수가 있기 때문에 올 하반기부터 내년까지 관재를 조심하고 문서를 잡을 때 잘 골라서 잡아라. 최보살이 한 번 더 꼭꼭 집어드리니까 문서 잡을 때 사인할 때 서두르지 마시고 천천히 꼼꼼하게 잘 살피시고 알아보고 그렇게 해도 괜찮다. 이렇게 한 번 더 꼭꼭 집어드립니다. 원숭이띠입니다.
원숭이띠 여러분들은 인간의 배신수가 들어와요. 오래된 인연과 깨질 수가 있고요. 그리고 친구 관계가 깨질 수가 있고요. 또 선후배 사이 관계에서 서로 언쟁이, 말로 인한 언쟁으로 인해서 서로 인연이 깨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원숭이띠 여러분들은 운은 조금 다소 전체적으로 볼 때 상승한다고 해도 좀 언쟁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조금 입을 다물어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더럽고 안 입고 와도 그냥 참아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원숭이띠 중에 가장 또 괜찮은 띠는 무신생 53살 원숭이띠들이 운이 들어왔다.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또 29살 원숭이띠들은 또 좋은 그 엄마가 되고 좋은 부모가 되는 그런 운이 29, 30에 들어온다는 거를 한 번 더 콕콕 집어 드리니까요. 다 인간의 배신수 무섭지요? 어떻게 해야 돼요? 무조건 좋게 좋게 웃으면서 말씀을 하셔야 되고 쓴소리는 하지 않는 게 좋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